뭐 오늘도 대권 후보 1위로 등극을 했는데요. 다분히 정치적 목적의 수사, 검찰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은 생명입니다. 대권 후보로 1위라고 하면은 국민이 납득하겠습니까? 아마 오늘 이 순간부터는 그렇게 1위 후보로 등극하고 이런 국민적 의혹이 제기된다면 그냥 사퇴하고 정치를 해야 되지 않나.
이것은 마지막 질의는 존경하는 양이원영 의원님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
그 월성 1호기 조기 폐쇄도 대통령의 정당한 통치행위다. 예? 예, 이 정책 결정이라고 보지 않으신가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뭐 그 통칭이 해당하는지 뭐 그거를 뭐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그 권력형 비리가 아니라는 거죠. 검찰이 그 수사 명분으로 삼으려면 이것이 무슨 권력형 비리라든지 부패라든지 뭐 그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사안이 아니고요. 단순히 정책 결정 과정의 문제이니까 검찰이 수사를 명분으로 개입할 영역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뭐 통치행위 개념이나 뭐 그 유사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정책 결정이니까요.
제가 알기로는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는 대체로 고도의 정치적 결단이 필요한 문제에 대해서는 대통령과 국회의 판단은 존중되어야 하고 그래서 사법심사가 제한되어야 한다는 이른바 사법자제설을 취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정책 결정에 대해서 검찰에서 2018년, 2019년에도 이 비슷한 내용으로 사실은 고발이 되었는데 그걸 각하한 적이 있지 않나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네.
뭐 바로 그 지금 검찰총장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본인이 결재권자였죠.
네.
중앙지검에 그 세 건의 이와 동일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경제성, 안전성 말씀하신 종합적인 고려에 의한 정책 판단은 존중돼야 된다라는 이유로 무혐의 각하 처분을 결재한 장본인이죠.
그런데 똑같은 건에 대해서는 지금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감사 결과 보고서의 내용과 전혀 다른 쪽에도 지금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 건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렇죠. 네. 아마 뭐 오늘도 대권 후보 1위로 등극을 했는데요. 다분히 정치적 목적의 수사라고 여겨집니다. 상당히 엄중한 것이고요. 만약에 이 검찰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은 생명입니다. 그런데 선거 사무를 관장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대권 후보로 1위라고 하면은 국민이 납득하겠습니까? 아마 오늘 이 순간부터는 그렇게 1위 후보로 등극하고 이런 국민적 의혹이 제기된다면 그냥 사퇴하고 정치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상당히 심각합니다.
정치를 할 생각이 있으면 본격적으로 하는 게 맞고 그렇지 않으면 정치적 중립을 지키는 게 맞고요.
네. 네.
예, 본인이 결정한 것을 뒤집는 이런 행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국민들이 이해를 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검찰개혁과 언론개혁이 마지막 남아있는 한국 사회가 선진사회로 가기 위한 마지막 남아있는 구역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 검언유착을 통해서 나라 전체가 시끄러워지는 이런 문제가 좀 전 해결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겠습니까?
우선 의원님의 폐부를 찌르는 질의를 들으면서 책임을 통감하고 있고요. 가장 검찰을 중립적으로 이끌어 가야 될 장 본인이 정치 야망을 드러내면서 이 대권 후보로 행보를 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언론이 사실은 언론의 책임도 굉장히 크죠. 어떤 비판도 하지 않고 그런 그 검찰 직위의 중립성을 훼손시키는 것에 대해서 어떤 지적도 하지 않고요. 그것을 그 이른바 태풍의 눈을 이렇게 태풍으로 되게끔 키워주는 그런 역할을 오늘날 언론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원님의 그 검언유착의 문제 제기가 단순히 어떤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가면 어떤 제도든 어떤 정책이든 그것이 정치적 상상력과 창의성으로 미래의 비전을 가지고 끌고 나가야 되는 것인데 그 과정 중에 있었던 것을 어떤 검찰 수사 대상으로 하게 된다면 검찰이 이 정책을 주도하는 것이고 검찰공화국이 되는 것이죠. 주권 재민이 아니라 주권이 곧 검찰의 손에 놀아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엄중하게 보고요. 최선을 다해서 그런 국민적 우려가 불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남은 시간은 제가 외교부 제2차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스텔라 데이지호 2차 심해 수색 관련한 건데요. 작년에.